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로마서 16장 17절에서 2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16장 17절에서 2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배운 교훈을 거슬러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게 하는 자들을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라. 이 같은 자들은 우리 주 그리스도를 섬기지 아니하고 다만 자기들의 배만 섬기나니 교활한 말과 아첨하는 말로 순진한 자들의 마음을 미혹하느니라. 너희 순종함이 모든 사람에게 들리는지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로 말미암아 기뻐하노니 너희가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탄을 너희 발 아래에서 상하게 하시리라. 우리 주 예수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나의 동역자 디모데와 나의 친척 루기오와 야손과 소시바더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이 편지를 기록하는 나 더디오도 주 안에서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나와 온 교회를 돌보아 주는 가이오도 너희에게 문안하고 이 성의 재무관 에라스도와 형제 구이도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전부터 감추어졌다가 이제는 나타나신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선지자들의 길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 신비의 계시를 따라 된 것이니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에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우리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바울은 로마서를 완전히 마무리하면서 로마 교회를 향한 마지막 권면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들이 아무리 복음으로 다시 세워진다 할지라도 이들의 믿음을 무너뜨리려 하는 악의 세력들은 언제나 존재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서 우리가 특별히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르는 믿음의 삶을 살려고 하는 순간부터 우리의 삶 가운데 얼마나 큰 영적 전쟁이 일어나는가는 아마 여기 계신 분들이 경험하셨을 거고 지금의 삶 가운데서도 이 영적 전쟁을 경험하고 있으리라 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이 영적 전쟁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말씀하는지 대표적으로 두 구절을 좀 보길 원하는데, 베드로전서 5장 8절 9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고린도후서 13장 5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특별히 바울의 서신 중에서 또 갈라디아서를 보면 당시 교회를 흔들어 놓는 거짓 교사가 있었고 그들은 다른 복음을 전한 자들이었다라고 바울은 그들을 경계해라라고 강하게 권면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날에도 우리 주변에 이 다른 복음 거짓 교사들이 정말 많이 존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단들이, 교주를 이야기하는 이단들이 다른 복음을 가지고 우리에게 다가와서 미혹할 때가 참 많이 있다는 것이죠. 제가 창원에 와서도 보니까 정말 많은 이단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도 하나님의 교회가 있고 통일교가 있고 여호와의 증인이 있고 신천지가 있고 너무나 다양한 이단들이 우리 주변에서 믿는 자들을 도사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미혹의 영이 얼마나 무서운 존재인지 여러분 아십니까? 우리가 그냥 쉽게 뭐 이단 내가 거기에 넘어가겠어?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정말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으면 나도 모르게 미혹의 영에 빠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중학교 때 처음으로 다녔던 모교회에 한 장로님이 계셨는데 그분은 교회학교 교사를 30년 이상을 하시면서 모든 학생들에게 존경을 받는 장로님이셨습니다. 제가 성결대 학부를 다닐 때 모교에서 교육전사로 사역을 했을 때 그때는 이분이 교회학교 부장님으로 정말 많은 분에게 그때까지도 모범이 되는 신앙인이셨죠. 근데 몇 해 전에 이분에 대한 소식을 듣게 됐는데 어떤 소식이냐면 이분이 신천지에 빠져서 교회도 나오지 않고 교회 사람들에게 연락해서 신천지에 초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어느 순간 이분이 저에게 카톡이 오는 겁니다. 근데 오랜만에 카톡이 와서 봤더니 신천지에 대한 내용들을 매일마다 하루도 빠짐없이 저에게도 카톡을 보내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매일마다 어디를 가냐면 이분이 그 서울의 중심지이고 많은 사람들이 붐비는 사당역이 있거든요. 그 사당역에서 매일마다 신천지를 전하는 그런 일을 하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저 개인적으로는 너무나 큰 충격이었죠. 아니, 그렇게 좋은 신앙인이었고 30년 이상 교회 교사로 봉사했던 분이고 세상적으로도 고등학교 선생님이셨거든요. 그래서 지식적으로 절대 뒤떨어지는 분이 아니셨는데 그 미혹의 영에 빠져가지고 이단에 빠졌던 그 장로님의 모습을 보았을 때 소식으로만 들었지만 너무나 마음이 안타까워서 그분을 위해 한동안 기도하곤 했던 그런 기억이 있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것이 그분만의 이야기는 아닐 겁니다. 결국 우리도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 것일까요? 영적으로 무너지는 것이고 그 틈을 타서 마귀가 찾아와서 거짓과 미혹의 영이 우리 가운데도 찾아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1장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강하게 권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른 복음은 무엇입니까? 간단하게 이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과 인성을 부인하는 겁니다. 더 나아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부인하는 것입니다. 결국 다른 복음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바울은 말합니다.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당시 이 다른 복음이 갈라디아 지방에만 머물러 있었으면 좋았겠지만 치열한 영적 전쟁 가운데 복음이 전해지는 곳곳마다 이 거짓 교사 다른 복음의 영향도 같이 퍼져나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바울은 로마 교회를 염려하는 마음으로 그들을 향해 권면하고 있는데, 이 권면의 메시지 가운데 우리가 두 가지를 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살피고 떠나라 라는 것입니다. 우리 17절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17절입니다. 시작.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배운 교훈을 거슬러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게 하는 자들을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라. 아멘. 사실 바울이 27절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내용은요, 아직은 로마 교회 안에서 이루어진 내용은 아닙니다. 단지 바울의 생각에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런 자들이 지금 활동을 하고 있거든요. 분명히 보았고 권면했고 경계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자들이 언젠가는 로마 교회 안에 나타날 것을 알았기에 미리 대응하는 차원에서 바울은 이런 메시지를 주면서 단호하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누군가 너희가 배운 교훈, 너희가 배운 복음을 거스르게 한다면, 그래서 너희 신앙 공동체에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게 하는 자들이 있다면 어떻게 하라는 것입니까? 먼저는 그들을 살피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어떠한 자인지를, 복음 안에 세워져 있는 자인지 아닌 자인지를 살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폈을 때 그들이 다른 복음을 전하는 자라면 어떻게 하라는 것일까요? 아무 생각 없이 가차없이 그들에게서 떠나라 라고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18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 같은 자들은 우리 주 그리스도를 섬기지 아니하고 다만 자기들의 배만 섬기나니 교활한 말과 아첨하는 말로 순진한 자들의 마음을 미혹하느니라 라고 그 이유를 분명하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들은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장 큰 이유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 그들이 아무리 언변이 뛰어나고 그들의 삶 가운데 대단한 모습이 있을지라도 그들의 말에 진리가 있을까요? 그들이 구원받을 수 있을까요? 아니요. 그들이 아무리 화려하고 대단할지라도 그들의 끝은 멸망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교만한 말과 아첨하는 말로 성도들을 미혹하는 자들이기 때문에 바울은 그들을 살피고 떠나라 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동일한 사건이 있었던 디도서 가운데 바울은 디도서 3장 9절과 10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리석은 변론과 족보 이야기와 분쟁과 율법에 대한 다툼은 피하라. 이것은 무익한 것이요 헛된 것이니라. 이단에 속한 사람을 한두 번 훈계한 후에 멀리하라 라고 바울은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울의 이야기가 무엇입니까? 헛된 변론과 분쟁 그리고 다툼 피해버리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단에 대해서는 한두 번 훈계한 후에 멀리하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요, 싸울 대상이 아니고 피해야 할 대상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미혹의 영으로부터, 거짓의 영으로부터 성도를 안전하게 보호하는 길이기 때문에 바울은 이렇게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로마 교인을 향해 이렇게 말합니다. 확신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을 확신하라 라고 말하는 것인가? 19절 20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로 말미암아 기뻐하노니 너희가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탄을 너희 발 아래에서 상하게 하시리라. 우리 주 예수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울이 말하는 확신은 어떠한 확신입니까? 하나님께서 사탄에 대해서 승리하셨음을 확신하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여기서 평강의 하나님이라고 말하는 것은요, 거짓과 미혹의 영이 다가오는 어떠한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평강을 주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강력한 의지가 선포되어 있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사탄을 너희 발 아래에 상하게 하시리라 라는 말은요, 창세기 3장 15장에 원복음이 등장하지 않습니까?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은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실 것이라는 그 사역의 첫 번째 계획이었던 원복음이 선포되어지는데, 그 말씀 가운데 여자의 후손, 즉 예수 그리스도께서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하실 것이라 라는 말씀과 동일하게 사탄이 성도에게서 거짓된 교훈을 가지고 올 때에 평강의 하나님께서 성도들의 발 아래에서 사탄을 상하게 할 것이다 라는 선포를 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렇게 바울은 말하는 것입니다. 로마 교회의 성도들아, 너희는 이 하나님의 승리를 확신하며 힘들고 어려운 순간 속에서도 시험 속에서도 믿음으로 나아가라. 그리고 너희의 삶이 이 믿음을 근거로 하여서 선한 데는 지혜롭고 악한 데는 미련한 삶을 사는 너희의 삶이 되기를 원한다라고 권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살피고 피하고 확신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기준입니다. 기준. 더 정확히 말하면요, 복음에 대한 기준이 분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어진 말씀 가운데 문안 인사를, 어제 말씀과 같이 문안 인사를, 주변에 함께했던 사람들에 대한 문안 인사를 하고, 그리고 복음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이 로마서 말씀을 마무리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바울은요, 어떤 복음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냐면요, 특별히 바울 자신이 경험하고 확신하고 있는 이 복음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복음이 너희에게 진정한 기준이 되길 원한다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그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봤으면 좋겠는데요. 마지막 25절부터 27절까지 말씀, 좀 긴 말씀이지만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 전부터 감추어졌다가 이제는 나타나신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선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 신비의 계시를 따라 된 것이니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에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여러분, 바울은 여기서 복음의 특징과 복음의 목적을 말하며 이 로마서를 끝내고 있습니다. 근데 먼저 복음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이 복음은 영세 전부터 감추어졌다가 이제는 나타나신 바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일까요? 구약시대의 예언자들을 통해 선포되었지만 실제로는 감추어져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정하신 그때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 놀라운 복음이 이제는 나뿐만 아니라 유대인뿐만 아니라 모든 세계의 열방 가운데 나타나신 바 되었다라고 이 복음의 특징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이 복음의 능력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울은 이미 로마서 1장에서 이 복음의 능력이 무엇인지 이렇게 선포했습니다. 로마서 1장 16절에서 이렇게 말하죠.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라고 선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복음의 능력이 무엇입니까? 예수를 믿는 자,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는 자, 그 모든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복음에 대한 확신과 이 복음의 감격과 복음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충만할 수 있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이 복음의 목적은 무엇일까요? 두 가지로 이야기하고 있는데, 첫 번째는 믿어 순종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연약한 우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의 목적이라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이 말씀을 보았을 때 우리가 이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받을 자격이 있습니까? 아닙니다. 아무리 찾아봐도 우리에게는요, 이 은혜를 받을 자격이 없다는 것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고 로마서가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였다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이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거저 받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한번 생각해 보길 원합니다. 우리는 이 복음으로 인해 얼마나 감사하고 감격하며 기뻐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이 복음을 내 마음 가운데 얼마나 지키고 간직하며 기준으로 삼으며 이 세상 가운데서 선한 데는 지혜롭고 악한 데는 미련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우리 자신을 점검해 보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바울은 25절에서 이 복음을 이야기할 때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나의 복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다른 사람의 복음이 아니라 바로 나 자신에게 먼저 복음이 되었다, 나의 복음이다 라고 이야기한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로마서를 6월 한 달 동안 나누면서 또 오늘 이 로마서를 마무리하면서 여러분에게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에게는 나의 복음이 있으십니까? 저에게도 묻는 질문이고 여러분에게도 묻는 질문입니다. 나의 복음이 있냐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복음이 아니라, 다른 믿음 좋은 사람의 복음이 아니라 나 자신의 복음이 있냐는 것입니다. 말과 지식으로 아는 복음 말고 정말 내 마음으로 느끼고 경험하는 복음 말입니다. 그 복음으로 말미암아 주님이 원하시는 그 길 잘 걸어가고 계시냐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나의 복음이 분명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래야 세상의 권력 앞에, 유혹과 시험 앞에 무릎 꿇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 주신 복음으로 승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나의 복음이 분명해야 로마 교회가 어떠한 유혹과 시험 앞에서도요, 거짓 교사 앞에서도요, 다른 복음 앞에서도요, 이 분명한 기준된 복음의 능력을 가지고 복음의 놀라운 영광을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나가는 복음의 통로로 쓰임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소원하기는 이미 사탄에게 승리하신 이 복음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주님과 동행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만 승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승리가 우리의 가정의 승리로, 우리의 교회의 승리로, 온 세계와 열방의 승리로 이어지게 하는 복음의 통로가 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로마서 말씀을 오늘 마무리하게 되어지는데, 이 로마서 말씀을 통해 주셨던 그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 우리를 확증하신 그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며 그 복음의 능력으로 주님 날아가는 그날까지 승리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